좋아요랑 구독 눌러주는 거 알지?
Let's 가람지.
친구들, 안녕. 가람지야. 그리고 여기는 마법의 상담소야. 응? 뭘로 상담을 하냐고? 바로 여기 있는 리틀 페어리들의 마법이 걸린 마법의 카드를 가지고 친구들의 고민을 점쳐보고 그 결과를 가지고 고민에 대해서 해소되는 방안을 제시해 줄 거야. 우선은 오늘은 상담소 첫날이니까 손님이 없으니 가람지가 가람지 오늘의 운세를 점쳐봐야겠어. 우선 시작하기 전에 카드를 자, 이제 오늘 가람지의 운세가 어떨지 마음껏 섞어보고, 자, 카드를 모아서 조금 더 섞고, 자, 그럼 카드를 시계 방향으로 놓고 리루리루 페어리루. 핫! 인연의 카드가 나왔네. 한번 읽어볼까? 오늘의 행운의 숫자는 0. 행운의 시간은 4시. 운세는 5점 만점에 4점. 연애운은 5점 만점에 5점. 우정운도 5점 만점에 5점이래. 가람지 오늘 운세 끝내주게 좋은데? 자, 행운의 장소는 박물관, 행운의 아이템은 영어책, 행운의 컬러는 다크 블랙. 어? 메리다 친구, 오랜만이야. 무슨 일이야? 응? 아, 가람지가 마법 상담소를 열었다고 해서 놀러 왔다고? 잘 왔어. 여기 앉아봐. 마침 왔으니까 어디 보자. 좋아. 우리 메리다한테 가람지가 파워스톤 운세를 봐줄까? 우선 카드를 섞고, 자, 노크를 시작할게.
메리다가 그만 하고 외치면 가람지가 멈출게. 자, 메리다의 운세를 잘 봐줘야 할 텐데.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메리다의 오늘의 운세가 어떨지. 자, 리루리루, 페어리루. 인연의 카드, 다이아몬드가 나왔네. 이 파워스톤의 키워드는 깊은 인연, 새로운 인연, 열정, 파트너, 마음의 유대, 우정, 절친, 신뢰관계. 대인관계 운이 높아진대. 그리고 마음이 통하는 인연 파워가 좋아진다고 하니까 오늘 하루 친구들을 새롭게 만나는 기대를 해봐도 되겠다. 어때? 점괘가 마음에 든다고? 다행이다. 그럼 마법 상담소가 더 잘 돼주길 바래죠. 다음에 또 만나자. 안녕. 친구 어서와. 친구 이름이, 아, 맞아. 라푼젤 친구지? 어서와. 무슨 일이야? 메리단 아까 저쪽으로 갔는데. 응? 아, 그게 아니고 가람지에게 상담을 하러 온 거라고? 어서 와서 앉아봐. 무슨 상담인데? 아, 연애 상담. 누군가 마음에 드는 친구가 있는 거야? 알겠어. 그럼 그 친구와 라푼젤 친구의 인연이 어떨지 가람지가 행운의 연애운 점쳐줄게. 연애운은 라푼젤 친구가 가람지가 카드를 섞고 있으면 스톱! 하고 외쳐줘야 돼. 아, 빨리 스톱 외쳐줘. 고민이 많이 되는구나. 빨리 스톱해줘. 잘했어.
자, 그러면 이게 라푼젤 친구의 카드, 이게 상대 친구의 카드. 자, 우선 라푼젤 친구는 사랑의 하트가 나왔고 상대 친구는 별 모양. 자, 보자. 친밀도 결과를 보자면 라푼젤 친구의 하트와 상대 친구의 별은 결과가 아주 좋은데? 동그라미야. 그러니까 두 친구의 인연이 꽤나 잘 맞을 확률이 높다는 거야. 친밀도가 굉장히 높은 점수가 나왔거든. 두 사람 미래의 사랑의 행방을 세 번째 페어리루 카드로 점쳐볼게. 자, 좋아. 자, 리루리루 페어리루. 결과가 궁금하지? 천진난만한 해바라기처럼 기운이 나는 미소구나. 춤을 추거나 노래를 부르며 자신을 표현해보자. 두 친구가 자신에 대한 표현을 굳이 춤이나 노래가 아니더라도 나는 어떤 사람이야. 나는 이런 성격이고 그리고 어떤 걸 좋아하고 그런 본인의 이야기를 조금 더 상세하게 그리고 자신감 있게 이야기하다가 보면은 서로서로 더욱 친밀도가 오를 수 있겠다. 행운의 장소는 운동장이고 행운의 아이템은 머리끈이래. 그러니까 머리끈을 질끈 묶고 친구랑 함께 운동장에 가서 이야기를 나눠보는 건 어떨까? 어때? 도움이 좀 될 것 같아? 다행이다. 또 다른 고민이 생기면 가람지에게 또 와야 돼. 더 좋은 결과를 점쳐줄게. 응? 안녕. 오늘이 첫날이었는데 꽤 많은 친구들이 관심을 가져주었는걸? 그럼 오늘 가람지에게 오지 않은 친구들 중에서도 어떤 고민이나 자신의 운세를 알고 싶다거나 또 다른 궁금한 것들이 있을 수 있겠지? 그런 친구들은 가람지의 이 영상의 댓글에 글을 남겨줘. 그러면 가람지가 그 친구의 고민을 들어보고 페어리루 요정들의 마법이 담겨있는 카드를 가지고 친구들의 운세를 점쳐볼게. 그럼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며 다음에 또 만나자. 안녕 친구들. 아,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 안녕.